여기 그 멋진 그림이 있는데요. 어, 생명체는 무엇이든지 그 에너지로 살아갑니다. 그러한 그 에너지는 어, 전자 이동으로 생겨나는데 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너지는 어, 전자가 산화되면서 생겨나고요. 또한 에너지를 축적하면은 어, 전자가 환원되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사람은 호기성 생명체인데요. 이 호기성 생명체와 혐기성 생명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한테 꼭 있어야 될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보석이 있는데요. 어, 비싸다고 소중한 것은 아닙니다. 어, 행복한 삶의 어, 첫 번째 관건은 에너지인데요. 그 에너지가 충만해야지 삶이 행복해집니다. 여기 무서운 호랑이가 있는데요. 호랑이처럼 힘이 세면은 매일매일 삶이 어, 축제 같습니다. 어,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나면은 어, 이게 웬 떡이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반갑지요. 반면에 그 토끼처럼 나약하면은 이런 부스럭 소리가 공포입니다. 평생을 근심 속에 살아야 합니다. 어, 누군가가 공짜 점심은 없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에너지의 작용 반작용 법칙에 따르면은 뭐든지 좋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맛있는 과일을 먹으려면 반드시 껍질이 남겨지죠. 사탕도 이것을 싸고 있는 어떤 껍질이 쓰레기로 버려져야지만이 사탕을 먹습니다. 그 가장 소중한 에너지, 이 에너지는 어, 사용이 되면은 피로물질을 체내에 남기는데요. 어, 활동 에너지에 비례해서 체내에 산화 노폐물이 쌓입니다. 에너지가 어떻게 생겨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연탄 안에는 어, 탄소에 산화 가능한 전자가 가득한데요. 이것이 그 연소되면서 어, 열이 납니다. 어, 에너지가 그 과정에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열이 나게 되면은 어, 이렇게 그 연탄재로 바뀝니다. 앞서서 좋은 것은 반드시 껍질을 남긴다고 했는데요. 이것도 이 안에 어떤 그 에너지가 고갈이 되면은 쓰레기를 남깁니다. 이 전자, 전자가 고갈되면서 쓰레기를 남기는 이런 모양이죠.
어, 이와 비슷하게 사람도 살아가는데요. 어, 연탄이 일시에 연소되는 것이라고 하면은 사람은 호흡을 통해서 완만하게 백 년 동안 연소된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이 젊은 사람은 연탄처럼 어, 산화 가능한 전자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연소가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막 오랫동안 연소가 된 어떤 나이 드신 분들은 연탄재처럼 이 어떤 산화될 전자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은 상태지요. 어, 지금 연탄하고, 어, 유사한 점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점이고요. 어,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연탄은 일회성이죠. 한 번 쓰고 버릴 수밖에 없지만 사람은 매일매일 낮에, 어, 전자를 연소시켜서 에너지를, 어, 썼다가 다시 밤에, 어, 에너지를, 어, 채워서 다시 전자를 환원시키는, 어, 이런 식으로 살아갑니다. 전자는 그 에너지의 원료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전자가 연소되면서 인체가 산화됩니다. 그렇지만, 어, 에너지를 다시 채우면은, 어, 인체가 다시 환원이 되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낮에 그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전자가 소모됩니다. 그 결과로, 어, 산화 노폐물이 이렇게 체내에 쌓이는데요. 어, 밤에 지금 그 환원을 다시 시키는데요. 이제 푹 쉬면서 에너지를 흡수를 하죠. 수면과 영양물질 같은 것으로 흡수를 하면은 전자가 회복됩니다. 이것을, 어, 피로물질을 해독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으로, 어, 배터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스마트폰 배터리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낮에, 어, 에너지를 쓰듯이, 어, 전자를 다 쓰고 방전이 되면은 이, 이제 전, 전자를 다시 충전을 시켜가지고서, 어, 이것을 환원을 시키죠. 인체는 산화로 그 필요해지지만, 어, 야간에 휴식을 통해서 환원이 되면은 컨디션을 회복합니다. 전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어떤 물질이든지 전자가 존재하는데요. 이 전자는 주변 상황에 따라서 자주 움직입니다. 여기, 어, 가장 간단한 수소 원자가 있습니다. 수소는 핵에 전자가 하나뿐인 일 대일로 어떠한 그 연결된 그런 원자인데요. 어, 지금 핵은 플러스이고, 어, 전자는 마이너스로 이렇게 애인처럼 손을 붙들고 있는 이런 형국입니다. 이것이 어떤 중성 상태에 안정된 수소 원자입니다.
이러한 그 수소 원자 인근에 산소가 나타납니다. 산소는 전자의 탈취자인데요. 지금 산소가 전자를 빼앗아가면서 연소시키면은 이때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발생이 되면은 지금 그 원자 입장에서는 애인 같았던 전자, 마이너스 전자가 빠져나감으로써 그 양성 상태에 전자를 잃어버린 산화물 상태가 됩니다. 이것을 이제 그 현상으로 나타낸다고 하면은 지금 나무나 뭐 이런 어떠한 가연물질들을 태우는 거죠. 태우면은 이 안에 있는 전자들이 다 고갈됩니다. 고갈되면은 여기에 그 어떤 재로, 쓰레기로 이렇게 남게 되는 것이죠. 에너지를 받으면 주변에서 전자를 끌어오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원래 상태로 회복됩니다. 여기 그 환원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이 나무인데요. 나무는 햇빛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주변에서 전자를 끌어모아서 탄수화물을 만듭니다. 나무의 그 환원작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엽록소는 햇빛으로 무기물에서 전자를 인출해 유기물을 만드는데요. 그 지금 그 물이나 이산화탄소 같은 이런 무기물들이죠. 이런 무기물에 들어있는 극미량의 전자를 엽록소가 햇빛을 이용해서 흡수를 합니다. 그, 그것을 우리가 광합성이다, 탄소 동화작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탄소하고 물하고를, 어, 물에다가 탄소를 붙이는 거죠. 에이치 투 오에다가 C를 붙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탄수화물이라는 어떤 유기물을 만드는데요. 이것을, 어, 표로 나타내면은, 어, 무기물에 들어있는 미량의 전자들을, 어, 계속해서 피드백을 해가지고, 어, 전자가 다량으로, 어, 함유되는 유기물을 이렇게 만듭니다. 환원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쌀은, 어, 자유전자 도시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안에 자유전자가 많이 들어있죠. 여름 내내 계속해서 이제 끌어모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동물들은 이것으로 먹거리를 하게 하지요. 식물들이 여름 내내 녹말을 어, 만들면은, 어, 동물들은 이것을 그 연소시켜 가지고서 에너지를 얻는데요.
어, 먼저 소화를 시키는 거죠. 소화를 시켜가지고 어, 호흡을 하게 되면은 어, 산화작용이 일어나는데요. 우리가 그 미토콘드리아라는 어, 세포 속에 엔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어, 연소작용을 통해 가지고서 영양물질을 어, 지금 연소시킵니다. 연소시키면은 에이티피 형태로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어, 방출되면은 어, 이때 그 산화 노폐물이 발생을 하는데요. 지금 그 물과 어, 이산화탄소로 어, 나뉘어지는, 나뉘어져 가지고 어, 요 이산화탄소는 탄산으로 변해 가지고 폐를 통해서 외부로 방출됩니다. 이것은 이제 그 전분이라는 유기물, 자유전자가 다량으로 들어있는 것들을 산화시켜 가지고 에너지를 끌어내고요. 그렇게 그 남은 쓰레기, 노폐물은 어떤 물과 탄산가스인데요. 이런 것들은 전자가 미량으로 들어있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배출을 합니다. 그 이같이 우리가 먹을거리를 연소시키는 과정에서 노폐물, 산화 노폐물, 피로물질이 발생합니다. 센트 제르지라는 헝가리 의학자가 있는데요. 이분이 그 노벨 수상을 했습니다. 비타민 씨랄지 이런 것들을 어, 저 발견을 해가지고 노벨 수상을 했는데, 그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그 어떤 어, 생명은 자유전자의 흐름이라는 어떤 이런 얘기들이 사실 더 중요한데요. 이런 얘기들은 이제 묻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요. 지금 그 전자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주는 어, 전자가 증가하면서 다양한 원소가 생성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어, 핵과 전자가 하나뿐인 수소 원자가 이렇게 있죠. 이런 수소 원자 두 개가 핵융합을 합니다. 수소폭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핵융합을 하게 되면은 이게 그 전자가 두 개인 헬륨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전자가 두 개, 세 개면 리튬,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계속 늘어나면서 어, 새로운 물질을 어, 만듭니다. 어, 이러한 어떠한 현상이 그 지구에 내려와서는 어, 산화와 환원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전자의 이동에 따라 가지고 어, 전자가 어, 탈취되고 나가면 산화되는 것이고 들어오면 환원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어떤 산화가 되면은 에너지가 발생, 전자가 빠져나가는 거죠. 전자가 연소돼서 사라지면은 에너지가 발생되고, 그 다음에 다시 햇빛을 받아서 전자를 빨아들이면은 환원 현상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러한 산화와 환원이 어, 지금 용액상에서 세포라는 어떤 용액상에서 어, 전자의 이동이 벌어지면은 어, 산과 알칼리가 됩니다. 지금 여기에 그 H 플러스란 수소 이온이 많을수록 우리가 강산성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산과 알칼리 작용이 어, 생명체 안에서 이루어지고, 어, 우리가 노화다, 건강이다 하는 것은 이런 거에 대한 관리가 잘 되는 그런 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산성화는 헷갈리는데요. 어, 이 두 가지는 어, 둘 다 그 전자가 탈취되어 어, 교란된 상태입니다. 어, 산화는 어떤 개별적인 측면이 강한데요. 어, 중성의 원자가 산소에게 음성의 전자를 빼앗겨가지고 양성화된 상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 앞서 수소이온을 갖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애인을 뺏긴 군인 같다 이렇게 보게 됐, 보게 보면 됩니다. 흥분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이에 반해서 어, 산성화는 어떤 집단적 측면이 있는데요. 어, 수소이온이라는 어떤 전자를 뺏겨가지고 흥분된, 교란된 이런 어떠한 그 산화물이 어, 밀도가 이렇게 높은 상태, 어, 수소이온 밀도가 높은 상태를 산성화, 그 다음에 이제 그 약한 상태를 알칼리라고 하는데, 어떤 집단적 측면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 굳이 비교를 한다면은 이렇게 분노한 사람들이 잔뜩 모여있는 어, 군대 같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소이온들이 많을수록 무질서하고 그 뭐랄까 난폭해지고 뭐 뭔가 이제 안 좋은 작용을 하는 이런 어떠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런 그 염산이나 황산 같은 강산성 물질일수록 수소이온이 많아가지고 이것을 다시 원위치로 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산화하고 산성화는 어, 사촌지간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전자가 탈취되어서 교란된 상태다. 근데 이러한 기준이 어, 호기성인 어, 사람의 입장에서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호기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